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두로 임금에 대한 심판의 말씀, 그리고 그 임금에 대한 애가, 그리고 시돈에 대한 심판의 말씀과 이러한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 이후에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이 있을 것임을 선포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미 이십육 장과 그리고 이십칠 장에서 두로 성읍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선포한 뒤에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위탁을 받아서 두로의 통치자의 죄를 지적하면서 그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 여기 두로 성읍의 어, 지리적인 특수한 어, 위치와 그리고 어, 두로 성읍이 가지고 있던 큰 부요함으로 인해서 여기 두로의 임금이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이라 이렇게 여기게 되어지고 또한 그 성읍을 어, 하나님의 자리와 같게 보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절 말씀 중반부에 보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있다. 두로의 왕이 이러한 교만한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비길 만한 그러한 지위나 혹은 권위를 자기인 것처럼 하는 생각하는 인간의 교만을 원죄로 여기고 거듭거듭 계속해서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 같아지려는 것, 그 욕심과 교만함이 결국은 그를 죄 가운데 빠뜨리게 되어졌던 것처럼 여기 두로의 임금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유함과 풍요함 그리고 안전한 성읍으로 말미암아 자신을 하나님이라 여기고 자신의 성읍 곧 두로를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 이렇게 착각하고 자랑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에도 보시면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거만한 두로 임금은 아마 에덴 동산의 첫 사람처럼 아름답고 귀하고 완벽한 것처럼 보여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신 것을 교만함의 근거로 여겼던 아담처럼 여기 두로의 임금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교만함으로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이라 착각하며 하나님 앞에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몰아내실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무엇 가운데 임하게 됩니까? 인간의 교만함 가운데에 다다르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유도 사람이 사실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깨달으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긍휼하심을 구하고 찾을 수밖에 없는데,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가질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그런 힘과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과 교만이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일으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심판이 두로 왕의 그 교만, 이 교만함의 근거를 두어서 또한 불신앙의 근거를 두어서 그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교회에 나와 예배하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교만함이 있다면 나는 하나님 없이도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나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은혜와 은총을 내 것인 양 여기게 된다면 이것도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교만임을 우리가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 가운데 싹트고 자라날 수 있는 모든 교만의 근거들을 다 제하여 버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자리와 하나님이 주신 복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고 사람들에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자, 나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의 산성이신 줄 믿습니다. 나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도 심지어는 건강과 그리고 이 매 순간의 삶조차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은혜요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치 내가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마냥 교만함에 빠져 하나님의 심판 안에 놓였던 두로의 임금의 이야기를 이 아침에 읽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화롭게도 하지 않음은 우리의 교만함 때문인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우리가 매일 매 순간 숨 쉴 수 있음도 그 누군가의 미래를 우리는 값없이 살아가고 있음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은근히 싹트고 자라나고 있는 교만과 자랑과 그리고 내 보이고 싶어하는 그러한 모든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제하여 버려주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의 자랑거리만 넘쳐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의 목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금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